예, 첫째로 그 그동안에 이제 교회와 사회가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게 분리되어 있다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한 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사회적인 책임을 꼭 같이 사회와 함께 지고 그 책임을 감당해야 되는데, 방역 지침이라고 하는 기본 원칙 속에서 교회도 예외일 수가 없고, 또 교회가 교회 특성 때문에 그런 방역 지침을 무시했을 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동시에 따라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교회는 어, 철저하게 방역 지침을 잘 지켜서 모범적인 사례로 이제 인정됐고, 오히려 사회로부터 아, 교회가 참 모든 것을 잘 지침을 잘 지켜서 그 사회적으로 좀 귀감이 되는 그러한 긍정적인 효과도 얻었습니다. 코로나가 창궐한 신천지나 또 이태원 클럽이나 그런 데에서 확산과 어려움을 교회는 오히려 방역을 잘 지킴으로써 어려움이 다가오지 않고 오히려 성도들이 이 질서 속에서 코로나십구를 극복해 나가고 있다고 하는 긍정적인 메시지, 한국의 모범적 사례로 비춰지기 위해서 그런 긍정적인 효과는 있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는 그러면 예배의 중요성은 어떻게 하느냐, 이제 본질적인 문제가 나오게 되거든요. 이 방역 지침을 따라 보니까 결국은 거리두기를 지켜야 되고 예배 현장 속에 삼분의 일 또는 사분의 일 정도로 축소될 수밖에 없고, 나머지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나이 많은 분들에게는 이것이 굉장히 익숙치 않은 경험입니다. 예배드리지 못한 그런 데 대한 안타까움이 있는데, 저는 이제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그런 인사이트를 얻은 게 하나가 있는데, 예루살렘 교회가 모이는 교회로 폭발적인 부흥을 했습니다. 그런데 수만 명이 됐는데 예루살렘에만 모여있던 이 교회가 언제 흩어지게 되냐면, 어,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의 순교가 나오고 팔 장에 가면 이제 흩어진 성도들이 이제 스데반의 박해로 전 성도가 흩어져 가지고 흩어진 교회 가서 흩어진 곳에서 각기 부흥이 일어났는데, 뭐 사마리아 지역을 통해서 온 아시아 지역으로 이제 복음이 확산되는 결과까지 왔거든요. 모이는 교회와 흩어지는 교회 개념. 지금까지는 모이는 교회에 중점을 뒀다면 이제는 흩어지는 교회 개념 속에서 이제는 교회 개념이 어떤 건물 공간의 개념에서 이제는 두세 사람이 적은 사람이라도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예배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교회는 에클레시아라 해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이번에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 한 가지 배워야 될 레슨은 건물이 아니고 모임이다. 이게 작은 모임이 다 하나의 작은 교회로 바뀌어지는 새로운 하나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지금 젊은 세대를 위한 구역조직, 그다음에 나이 많은 사람을 위한 구역조직, 그래서 어, Yoido 교회는 하나지만 몇만 개의 작은 교회가 또 움직여 나가는 그러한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다시 이런 사태가 벌어져도 지금 모이는 것에서 흩어지는 교회로 그 기능이 바뀌어지는 그것만 우리가 잘 적응해 나가면 되지 않겠는가. 지금 처음 첫 케이스고 시범 케이스지만 지금 이거를 잘 정착해 나가면 모이는 교회와 흩어지는 교회의 장점을 다 살릴 수가 있겠다 생각합니다. 흩어지는 교회의 작은 교회를 어떻게 활성화하느냐에 대한 우리가 전략적인 대책, 그러니까 온라인을 통한 어떤 그 신앙 교육과 상담 또 여러 가지 예, 성도 관리의 문제를 개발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교회 오지 못하는 세대들, 그러니까 교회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고 외부에 떠도는 세대들이 거주 환경 속에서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 만나는 을 통해서 작은 교회에 자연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또 기회도 된다고 봅니다. 영국의 알파코스라는 것도 결국은 만남을 통해서 그 교제를 통해서 결, 삶의 변화를 가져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모이는 교회보다는 흩어지는 교회 개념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앞으로 이 흩어진 교회에서의 그 교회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신학적으로 성서적으로 잘 뒷받침해주고 잘 관리하고 성도님들이 영적인 상태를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 그러나 이제 한 가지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그 영적인 다이나믹, 모였을 때에 갖고 있는 그 영적인 그 역동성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아무래도 흩어졌을 때 좀 약화될 수 있고 또 이거를 제대로 되지 않을 때는 그 소조직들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영적인 부흥의 역사를 어떻게 우리가 다시 회복시켜야 될 거냐, 깨워야 될 거냐 하는 그 신앙의 열정 회복, 이것이 굉장히 숙제, 큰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 여기서 한 가지 더 붙여 말한다면 이제 앞으로 젊은 세대들을 위한 모든 그 콘텐츠나 그 이, 이, 이 아이티 관, 관련된 가장 기독교가 앞서가야 될 때가 왔다. 젊은이들이 올, 교회를 찾아올 수 있는 음악, 교회의 모든 예배 분위기, 교회의 어떤 행사 같은 것도 교회 가면 지루하고 재미없다고 하는 그러한 그 개념을 벗어나서 교회 가면 뭔가 우리에게 기쁨이 있고 새로운 활력을 찾을 수가 있고 문제 해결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하나의 어, 젊은이들의 꿈과 희망을 주는 곳이 교회가 되지 않겠는가. 섬기는 교회, 진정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 그리고 소외된 계층을 살피는 그런 교회로서 우리 역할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동안 못했던 거를 앞으로 해야 되는 것이 앞으로 이 코로나십구를 지나면서 앞으로 나갈 우리의 방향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